그래서 큰 두 손으로 따야지, 두 손으로. 어, 됐다.
어이구, 됐다.
상자에 갖다 넣어놔.
먹지 말고.
먹지 말고 엄마가 먹을 건 줬지? 어, 여기 또 따라와. 여기 많아. 여기 또 있어.
오케이.
그래서 여기 또 있어. 복숭아. 여기, 여기, 옆에. 어, 어, 가서 따. 어, 따. 따. 두 손으로 따. 아, 그거 딸래. 그 위에도 있어. 크리스야, 너무 많은데 하나만 집중해서 따. 여기 있잖아. 여기 있는 요거 따면 되겠네. 어, 꼭 두 손으로 따면은 좋지. 두 손으로 따, 두 손으로. 엄마. 됐다. 자, 이제 상자에 넣어야지. 상자에 넣고 와. 그리스, 그거는 엄마가 털 있어서 먹지 마라 했지. 그건 상자에 넣고 엄마 그거 줬는 거 따. 그 아빠 줘, 아빠한테. 아니, 상자 거기 옮길까?
아니, 이걸 넣어야지, 이거는.
어, 어.
야, 그걸 바뀌었잖아.
그거는 엄마가 안 씻었잖아. 그거는 파랗고, 크리스야.